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과 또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려니 참 저도 많이 어색한데, 어, 그래도 일단 온라인을 통해서 여러분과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일단 시작을 하고 나중에 등교 개학 이후에 더 많은 내용들은 그때 우리가 하는 것으로 하고, 일단 앞으로 삼 주간 온라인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게 될 건지, 어, 그리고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준비들을 해야 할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은 간략하게 설명하고 여러분에게 공지하는, 어, 방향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 학년 세계문제와 미래사회라는 과목은, 어, 크게 보면 사회 영역 안에 들어가는 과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이 과목을 통해서 느껴지는 그 어떤 과목에 대한 특성 이런 것들을 보면, 아, 우리 사회에 어떠한 문제들이 있는지, 그러니까 단지 이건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어, 세계 전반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미래 사회에는 어떠한 또 문제들이 오게 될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어, 어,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어, 국제사회가 해결하고 있는지, 또는 우리 개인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고민해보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도 여러분 이따 이제 목차를 보면 알겠지만, 그 목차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어떤 문제들, 어, 이런 내용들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일단 이 온라인 수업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리고 출결은 어떻게 해야 하며, 그 다음에 앞으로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며, 그 다음에 이 과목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간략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서 선생님이 미리, 어, 적어놓은 내용이긴 하지만 이 내용에 따라서 선생님이 부가적인 내용들을 좀 설명하는, 어, 순서로 이렇게 식으로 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라인 수업은 여러분들이 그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고지받은 그 수업 시간표에 따라서 정해진 날짜와 차시에 맞게 진행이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해진 날짜, 차시에 맞는 시간에 들어오셔서 수업을 듣고 또는 뭐 유인물 형태의 어떤 그 과제물들을 보시고, 어, 여러분이 온라인 수업, 수업을 들었다라는 내용을 그 게시판에다 댓글 형태로 이제 다 이렇게 댓글 형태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단 수업은 어, 이 세계문제와 미래사회는 교과서를 기반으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책은 뭐 어디서 학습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이거와 관련된 뭐 문제지나 이런 것들도 별도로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선생님도 교과서를 기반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할 거고, 그 다음에 교과서의 내용을 선생님이 따로 이제 유인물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갖고 진행을 할 예정이며, 각 차시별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차시마다 들어가면 선생님이 안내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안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수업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뭐 여러분 알고 있겠지만 이 온라인 수업에서 진행되는 것도 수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서 진행된 수업 내용 중간고사에 포함됩니다. 이거는 이 과목뿐만 아니라 아마 다른 과목도 다 동일하게 적용되는 걸로 선생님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 강의를 좀 충실하게 여러분이 따라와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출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결은 여러분들이 이 클래스에 들어오시면 게시판이 있습니다. 그 게시판에 선생님이 차시별로 그 다음에 반마다 그 게시판에 이제 글을 남겨놨습니다. 그러면 그 글 밑에 댓글을 담, 남겨주시면 되고, 음, 여기 보시면 예시에 보면 음, 몇 번 누구누구가 출석했다. 요 사실 확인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여기 시간을 기록을 했는데 시간은 여러분이 생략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결은 차시단위 출석을 의미하기 때문에 참여하지 않으면 당연히 요거는 결과 처리됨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이냐? 자, 첫 번째, 일 차시 오늘입니다. 오늘은 일단 오리엔테이션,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앞으로 삼 주 정도 이 온라인 수업에 대한 어떤 내용들을 일단 계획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날짜와 내용을 보면서 아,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되는구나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개인 보고서 주제 선정을 위한 탐색활동 일, 그 다음에 여기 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선생님이 뒤에서 평가 계획을 얘기하면서 수행평가 관련해서 좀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만 아, 이렇게 진행이 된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어, 일단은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음, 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자, 여러분들 여기 평가 계획을 한번 보시면 어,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수행평가 오십에 그 다음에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각각 이십오 퍼센트, 토탈 백 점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서논술형이 오 퍼센트씩 각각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분 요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이번에 이 그 과목도 여러분 올해는 어, 일 등급에서 구 등급까지의 이제 그 등급이 산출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과목도 등급이 산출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 볼 때 나중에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삼 단위 과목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요거를, 어, 수행평가나 이런 부분을 놓치게 되면, 어, 굉장히 여러분한테 그 점수상으로 큰 손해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이 좀 인지해 주시고, 그 수행평가 여러분 성실히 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수행평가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모든 걸 진행하는 걸 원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삼 학년인 만큼 수행평가가 너무 이제 부담스럽거나 좀 이러면, 음, 여러분한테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하에 수행평가를 수업 시간을 활용해서 최대한 여러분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수행평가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자, 수행평가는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연구활동 보고서, 그 다음 두 번째는 독서감상문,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독서감상문은 음, 뭐 일 학년이나 이 학년 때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주제, 책에 대한 주제만 좀 바뀔 뿐입니다. 책은 세계 문제 또는 미래사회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독서 활동을 진행한 후에 수업 시간에 활동지를 여러분이 작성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요거에 대한 자세한 안내는 유월 중에 예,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조금 관심 있게 봐야 할 게 뭐냐면 여기 첫 번째 연구활동 보고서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 연구활동 보고서는 여러분이 한 학기 내내 이제 진행을 합니다. 한 학기 내내 진행을 하고 마지막에 어떤 보고서 형태로, 어, 여러분이 결과물을 이제 수합하는 그런 형식으로 이제 구성이 됩니다. 여러분, 이 과목이 세계 문제와 미래 사회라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들으면서 여러분이 하나의 어떤 세계 문제를 하나 선정을 하고 그 주제를 여러분들이 연구하고, 그러니까 연구하게 하기보다는 어떤 지속적인 어떤 탐구 활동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속적인 탐구 활동을 통해서 어, 학기 말에는 여러분이 어떠한 활동들을 했고, 그 다음에 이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 이 문제를 어떻게 어, 보았고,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어떤 다양한 어떤 국제사회의 노력 또는 어떤 다양한 어떤 개인들의 노력, 이런 노력들이 있어 필요한가, 또는 뭐 그런 노력들이 있어 왔는가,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의 세계 문제와 그 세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또는 국제사회 협력, 이런 내용들을 좀 담는 그런 보고서를 좀 작성해 보고자 합니다. 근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이 연구활동 보고서를 여러분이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수업 시간을 활용해서 이 연구, 그러니까 하나의 주제를 선정하고 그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활동을 계속 누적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개인 활동지를 작성하게 되고, 그다음 이 개인 활동지를 기반으로 해서 연구활동 보고서도 여러분들이 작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는 함께 여러분 병행이 돼서 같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수업 시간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 여러분이 뭐 집에서 어떤 과제 형태로는 절대 이제 하지 않도록 선생님이 여러분을 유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점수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활동은 좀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활동지 하나하나가 다 수행평가 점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 내용들 여러분 수업 시간을 통해서 좀 적극적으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잠깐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서 아까 선생님이 왜 그 진행 방, 방법과 관련해서 수업 계획과 관련해서 여기 보시면 두 번 여기 개인 보고서 주제 선정을 위한 탐색 활동 일, 그 다음 두 번째 개인 보고서 주제 선정을 위한 탐색 활동 이, 이렇게 나누어 놓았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행평가를 준비하면서 진행하게 되는 주제를 여러분이 선정하는 어떤 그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 과목을 보시면, 여러분 교과서를 한번 보시면, 어, 주제별로 잠깐 여기 보시면 여러 주제, 세계의 어떠한 문제들이 이제 화두가 되고 있는지, 그 문제들을 위해서 국제사회가 어떠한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가 교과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앞으로 이 내용들을 우리가 아마 다 다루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한번 쭉 한번 여러분 넘겨보시면서, 아, 나는 이런 주제를 선정하고 이런 주제에 대한 어떤 그 개인 보고서를 좀, 좀 작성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주제를 여러분이 하나 선정하고 그 주제에 대한 관심을 유발하는 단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이 교과서 또는 뭐 신문 이런 것들을 활용 또는 책 또는 인터넷 이런 것들을 통해서 꼭 교과서에 나와 있는 주제만을 하라는 건 아니지만 여기 워낙 이제 많은 여러분 주제들이 나와 있으니까 이걸 참고하면 여러분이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 주제를 하나 선정해서 그 주제와 관련된 내용들을 탐색하는 그런 어떤 시간을 어, 사월 동안 좀 가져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월 십칠일 날 개인 보고서 주제 선정을 위한 탐색 활동을 하시고 그리고 사월 이십이일 날도 탐색 활동을 통해서 이십이일 날에는 여러분이 어떤 주제를 선정을 했는지 그 주제에 대한 걸 나중에 여러분 댓글에 댓글 여러분 이름 옆에다가 그 주제 정도는 나중에 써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선생님이 그날은 사월 이십이일 날은 여러분이 남긴 주제를 갖고 선생님이 출석 이제 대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내용은 이 과목 자체는 내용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 뭐 교과서 미리 받아 가본 사람 또는 한번 훑어본 사람은 봤지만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뭐 어렵진 않고 우리 주변 또는 여러분 일 학년 사회 시간부터 시작해서 뭐 이 학년까지 다루었던 어떤 그런 내용들을 어, 다시 한번 어떤 주제 중심으로 좀 더 접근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세계의 어떠한 당면한 문제들이 있고 이 문제들을 어떻게 우리가 함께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내용들이 주가 되면서 여러분이 좀 더 국제사회와 우리 주변의 문제에 좀 더 관심을 갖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수업은 여기 나와 있는 일단 개념들을 중심으로 해서 선생님이 진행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혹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어떤 다른 자료가 있다라고 하면 그 자료들을 중간에 뭐 삽입하거나 또는 뭐 영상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영상들을 같이 한번 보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리엔테이션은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다음 시간 여러분 이 차 시부터는 또 그날그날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안내를 보시면서 수업, 수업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